주말 오후 8시. 로비의 불도 꺼진 이곳 송파청소년센터에는 적막감이 감돌고 있다. 그런데 체육관이 위치한 지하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 늦은 밤 체육관에 불을 밝힌 이들은 과연 누구일까? 11월 냉기가 가득한 바닥 위에 모여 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다. 감독의 지도에 따라 훈련을 하고 있는 이들은 바로 서울시 좌식배구팀 선수들이다. 좌식배구는 말 그대로 앉아서 하는 배구다. 엉덩이를 들면 반칙이 된다는 점만이 다를 뿐 일반 배구와 크게 다르지 않다. 일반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하지만 이미 패럴림픽에서도 채택된 정식 종목이다. 여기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선수가 있다. 서울시 여자좌식배구팀의 창단과 함께 좌식배구를 시작한 최순덕 선수다.
네, 최초로 여자 좌식배구가 생기면서 체전을 열게 됐는데 최소 적어도 3개 이상은 이루어져야지만 체전을 참가할 수 있게 됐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솔직히 말하면 감독이란 뭐 그런 체계, 그리고 여자들을 위한 뭐 네트 이런 게 아예 체계가 없었어요. 주로 이제 남자 좌식배구 선수들이 위주였고, 그냥 가면은 그냥 이 남자들 하는 코트 옆에서 그냥 구석에 앉아가지고 <laughs> 우리끼리 연습하는 정말 아주 아주 정말 초보적인 단계였죠. 우리도 이런 여자만의 따로 코트가 필요하다. 그리고 감독 체계도 좀 안정적으로 좀 계속 동일한 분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던 거죠.
서울시 여자 좌식배구팀 선수들은 배구를 배우고 싶은 의지가 간절했다. 하지만 열악한 환경 탓에 재능을 대가 없이 나누어줄 수 있는 감독님을 모시기란 결코 쉽지 않았다.
그 여자 선수들의 요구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특수학교 선생님이 남자팀 감독이었어요. 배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장애에 대한 이해가 있으니까 여자팀 감독을 좀 맡아달라. 그래서 제가 계속 고사를 했죠. 그래서 한 3년 정도 고사를 했던 것 같고, 지금으로부터 10대 한 2년, 11년 전이니까 아이도 저도 가정생활, 학교생활, 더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말에 저의 시간을 쪼개서 재능을 기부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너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계속 고사를 했는데, 그러면 한번 어떤 팀인가 한번 가서 볼까, 어떤 선수들인가 볼까 했는데 가서 보니까 뭐 배구 선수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실력이 형편이 없었어요. 근데 연습을 한번 시켜볼까 했는데 그게 이제 시작이 <laughs> 된 거죠.
시작부터 감독과 선수들은 어려움에 부딪혔다. 기본기도 갖추지 못한 선수들에게 배구를 가르치는 일도, 선수들이 배구 기술을 익히는 일도 매번 고난의 연속이었다. 2011년 선수들은 김종희 감독과 함께 본격적으로 도전을 시작했다.
좌식배구가 엄청 격렬한 운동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날 운동하고 나면 직장에 가서 화요일까지 거의 몸을 못 움직일 정도로 정신도 아주 멍한 상태고 그게 진짜 힘든 상태거든요.
감독님은 우리 마음에 안 들죠. 진짜 감독님 말한 기술이 안 되잖아요. 항상 우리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해, 이런 방법을 하라 그래도 그게 잘 안 돼요. 생각보다.
근데 이 선수들이 처음에 <laughs> 대회를 나갔을 때는 아, 정말 너무 아직 멀었구나 그랬는데 정말 해가 지나고 또 해가 지나고 3년째 되는 해에 대구에서 대회를 했는데
김종희 감독과 합을 맞춘 지 3년이 되던 2013년 서울시 여자좌식배구팀은 남색 유니폼을 맞춰 입고 전국체전에 참가했다.
그때 금메달을 땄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금메달이 저는 굉장히 뜻깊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지도했던 결과가 이제 조금씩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고된 훈련 끝에 서울시 여자좌식배구팀은 처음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었다. 그간의 노력이 고스란히 드러난 첫 결실. 선수들에겐 특히 의미가 남달랐던 2013년이었다.
경기를 하면서 거듭되면서 이렇게 손발이 맞아가면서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한 게임 한 게임 거듭할수록 또 실력이 늘어가고 또 뭐 우승도 해보고 이러니까 그 희열을 다른 걸로 정말 메꿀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이게 삶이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
거의 2시간 잡아야 돼요. 2시간. <laughs> 근데 2시간씩 오면서 하는 제 마음은 전부예요. 진짜 요즘에는.
선수들은 좌식배구를 할 때만큼은 장애의 불편함을 되새기지 않는다. 온몸에 드는 멍과 물집보다는 공을 넘겼을 때의 그 희열이 더 크기 때문이다.
걸을 때도 제가 여기서 아마 제 장애인이 제가 심해요. 2급이거든요. 진짜 제가 그 동영상을 보면 제가 항상 늦어. <laughs> 걸어가는 게 제일 늦어요. 하면 되잖아요. 되니까 뭐 중증 장애라고 못할 거 있나 이러면서 더 열심히 해야지. 다른 사람보다. 경증보단 중증이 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도 시간을 안 늦어요. 더 해야 돼, 우리는. 경증은 잘 걸어 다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잘 걷지도 못하니까 이거를 잘 뛰어줘야지. <laughs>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성 장애인 분들은 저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일반 사람들도 운동을 하면 건강해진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장애를 가졌다고 해서 운동을 못한다? 아니면 운동을 꺼린다? 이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건강, 희열, 그 다음에 성취감 이런 것들은 좌식배구뿐만 아니라 어떤 운동을 통해서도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운동을 많이 하는 것을 추천하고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10월에 열린 제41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서울시 여자좌식배구팀에게 또 한 번의 도전이었다. 결승선에서 만난 제주팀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 세트스코어 2대2까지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다. 2시간 가까이 서울팀 선수들은 온몸을 던져 경기에 임했다.
그 숙소에 가서도 그냥 6명이 방에서 모여가지고 땀을 찔찔 내면서 저는 여기 다 까졌어요. 여기를 다 까지고 여기도 까지고 맨발로 했더니 그 진짜 이겨야 되겠다는 그 강한 진짜 그 단합.
그렇게 서울팀은 마지막 5세트에서 15대 9를 기록하며 극적인 승리를 따냈다. 무려 7년 만에 목에 건 값진 금메달이었다.
뭐 너무 감격스러워서 다들 얼싸안고 뭐 눈물 흘리고 뭐 그러니까 살면서 이렇게 희열이 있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극적으로 행복한 순간이 몇 번 있을까 싶은데 그런 정도의 아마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좌식배구가 우리나라에서 언젠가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알아줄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좀 작고 미약한 시작이라 할지라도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좌식배구에 대한 관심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금메달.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그 꿈을 서울팀은 두 번이나 이뤄냈다.
이제는 그들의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버린 좌식배구. 열악한 환경에서도 오롯이 배구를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 포기하지 않았다.
멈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